안녕하세요. 동동형입니다. 자, 오늘 코스피 코스닥을 봤을 때 시장은 굉장히 강하고 상승을 하려는 의지가 강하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박스를 만들었던 이런 자리가 있었고요. 그리고 저항이 되는 특정한 자리가 있는데요. 당연히 저항을 한번 맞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지만 저점은 살짝 깨지긴 했지만 높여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도 이전 고점을 다시 탈환하려는 지금 방향은 이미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 이제 코스닥도 한번 보자면요. 코스닥의 주봉입니다. 좀 약간 이렇게 해볼게요. 밑으로 떨어지다가 드디어 이제 이런 자리, 고점을 연결한 이 저항선을 이미 돌파가 나온 자리죠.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오늘 갭 상승하면서 굉장히 좀 강하게 올라가는 모양이 보입니다. 시장을 주도한 종목이 무엇인가 라고 봤을 때 물론 테슬라발 그런 호재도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아무래도 2차전지 관련주들이 강하게 올랐다. 그리고 정치 테마주, 그리고 장막판의 5G 관련주들이 이제 다시 한번 고개를 드는 지금 모양이 보입니다. 자, 눈에 보이는 것부터 먼저 한번 볼까요? 자, 쭉 내려가다 보니까 자, 코윈테크가 보이네요. 코윈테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코윈테크는 지금 주봉을 봤을 때도 이전 이제 처음 시작한 이 시작가보다 지금 거기를 터치를 했어요. 근데 넘어갈 확률이 높겠죠, 아무래도. 혹은 좀 뭐 잠시 좀 눌릴 수도 있고요. 눌렸다가 다시 이렇게 한번 도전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변곡점의 자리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자, 차근차근 내려오다가 자, 올라갈 때는 좀 이렇게 확장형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양이 보이죠. 그리고 난 뒤에 이런 자리에서는 세 번 만에 두드리다가 이제 돌파가 나옵니다. 자, 코윈테크는 위로 이제 신고가 영역을 가면은 앞으로 더 뭐 갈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역사도 짧고 이제 가격을 좀 비교할 만한 그런 과거의 어떤 히스토리가 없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서는 이제는 개인의 욕심의 영역에 들어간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2,500억 정도 시가총액인데 컨센서스는 보시면은 2016년부터 두 자릿수, 세 자릿수, 100, 200, 300, 400 앞자리 숫자가 하나씩 하나씩 점점점 올라가는 걸 보이는 걸 봤을 때는 앞으로도 좀 탄력을 좀 더 받을 만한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2차전지 관련주들이 대부분 지금 너무 좋죠.
자, 2018, 19년도가 좀 안 좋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률은 20% 이상을 차지합니다. 이 정도면 같은 2차전지라도 2차전지 안에서도 이왕이면 실적이 좋다면 영업이익률이 높은 그런 종목을 잡는 게 아무래도 좀 안전하고 좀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안전장치가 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또 보여지는 게 이노메트리가 보이네요. 이노메트리의 차트를 한번 볼게요. 주봉을 먼저 봅니다. 자, 주봉을 보니까 이 시작과 고점을 연결한 중간점, 이 고점들을 연결한 선과 저점을 연결한 선을 연결해 보니까 이 삼각의 수렴의 패턴이 나오고, 그리고 이 삼각의 수렴 패턴을 이렇게 돌파하는 모양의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상승이 이제 시작이 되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자, 일봉을 봤을 때도 이전 고점의 자리 지금 현재 두드리고 있는 게 아닌가. 자, 이렇게 한번 보여지죠. 네. 자, 얘가 한 번에 돌파가 못 나온다면 다시 좀 눌렀다가 또 한 번 더 이렇게 도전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시작이 워낙에 이제 2차전지 관련주들이 대부분 강하고, 드디어 이제 그 실적이 이제 반영이 될 거라는 기대 때문에 저는 이게 탄력을 가지고 더 앞으로 좀 최소한 이번 주 다음 주 당분간은 좀 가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영업이익률 2016년도에 30, 20, 60억, 그 다음에 2019년도 70억, 그 다음에 2020년 115억 이렇게 점점점 늘어나는 거 봤을 때는 역시 2차전지의 시대가 오고 있구나라는 게 이제 눈에 보입니다. 한때는 정말 시장이 많이 무너지고 할 때는 2차전지 관련주들이 정말 이거로 끝인가라고 좀 고민을 좀 하게 했었는데 지금은 뭐 괜찮네요. 대보마그네틱. 자, 대보마그네틱도 보시면은 주봉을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한번 선을 그어 볼게요. 자, 고점을 연결한 선 혹은 그동안 저항이 되었던 이런 특정한 이평선, 자, 요런 자리가 뭐예요? 20선이죠. 노란색 맞나요? 네, 20선입니다. 주봉상 20선인데, 자, 20선이 이제 여기서 깨졌어요. 그러면 이제 뭔가 이 하락의 어떤 모양들은 이제 끝나고 다른 특정한 방향이나 혹은 패턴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는데, 드디어 어떻게 됐어요? 올라탔어요. 그죠? 올라타면서 자, 여기서부터는 제대로 올라타서 쫙 올렸습니다. 자, 보니까 또 요런 상승의 추세, 완만한 상승의 추세를 만들어서 퐁당퐁당 하다가 또 올려냈습니다. 이거는 뭐 전형적으로 기술적 차트 분석하시는 분들은 뭐 거의 99% 공감할 내용인데요. 물론 떨어질 확률도 있지만 그보다 어떻게 해요? 올라갈 확률이 훨씬 더 높죠. 혹은 여기서 N자 반등, 여기 상단선 찍고 한 번 더 조금 더 가파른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지금은 좀 있어 보입니다. 자, 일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대보 마그네틱은 이제 많이 올랐는데 사실은 뭐 에코프로 BM에 비해서는 그렇게 오르진 않았습니다. 지금 현재 5일선 터치하지 않고 있는데, 자, 이런 종목이라면은 이렇게 한번 눌리는 자리에서는 분할로 한번 도전을 해볼 만한 자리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단기적으로 지금 보니까요, 대충 이 overshooting 난 자리 말고 지금 현재 여기 지지해 주는 자리가 이것 또한 또 일봉상 20선입니다. 항상 20선을 터치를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라는 법은 없습니다만, 자, 어찌됐든 자, 이거는 overshooting이에요. 제가 보기에는요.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옆으로 횡보하거나 눌러지는데 20선이 가까이 올라온다면은 또 한번 어떤 패턴이 만들어지면서 그 자리를 돌파하거나 혹은 지지하는 자리에서 한번 공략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5일선 터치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뭐 단기적인 단타의 매매 영역이 있다면은 5일선을 터치할 때 그때 이제 단기적으로 한번 5일선 터치하고 한번 살짝 반등, 기술적인 반등 탁 튈 때 이때 매매를 해도 되지만, 지금 2차전지 관련주들이 계속 좀 탄력을 받고 올라가는데 단타를 한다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겠나, 오히려 손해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올라가는 거는 좀 누려야 되겠죠. 대보마그네틱도 보시면은 실적은 1900 정도 되는 시가총액인데, 자, 실적은 어떻게 돼요? 원래 보니까요. 네, 영업이익률 또한 한 20% 정도 되는 나쁘지 않은 좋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한 3주 혹은 4주 전에 제가 만든 영상에 이런 2차전지 관련주를 똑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한번 더 반복을 합니다. 아직도 지금 상승의 추세에는 있는 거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자, 엠플러스 한번 보겠는데요. 엠플러스는 차트를 보았을 때는 지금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게 많이 오르거나 지금은 뭐 너무 많이 올랐다 이렇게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차트에 좀 감사한 거는요, 좀 어느 정도 우리가 이 초보자님들도 충분히 이렇게 돌파할 때 매매, 여기서 바닥 찍고 이렇게 돌파할 때 매매, 돌려내는 자리 돌파할 때 매매, 자, 이렇게 나름대로 좀 우리가 쉽게 좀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좀 주는 그런 종목입니다. 지금 현재 이전 고점을 지금 이제 갓 뚫었어요. 그러면 최대한 이 자리와 가까운 자리, 저항이 되었기 때문에 저항이 지지가 돌파가 되면 지지가 된다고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 자리가 최대한 가까운 자리에서 사야 된다. 주봉을 보면은 더 정확하게 보일 거예요. 보시면은 이전에도 윗꼬리가 있었지만 24,000원 정도, 그리고 여기도 24,000원 가까이에서는 맞고 떨어지다가 24,000원 마지막에 이 종가, 이 장대 양봉의 종가가 올려내고 난 뒤에 마무리가 되었고요. 그리고 첫 번째 나온 첫 주죠. 오늘이 월요일과 이번 주 어제와 오늘 이틀 동안 여기를 지지해주고 버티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매물대에 대한 지지와 저항 그리고 돌파 이런 매매를 좀 많이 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한번 공략을 해볼 만한 N자 반등을 노릴 만한 그런 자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엠플러스 또한 실적은 분명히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은 1260억 현재 그렇고요. 마찬가지 그 영업이익 또한 42, 80, 2018년도, 2019년도 좀 안 좋았다가 2020년도에는 이전에 좋았던, 최고 좋았던 2017년보다 월등히 높은 영업이익률을 만들어내는 걸 봤을 때는 좀 더 올라갈 여력은 좀 있어 보입니다. 전고점까지도 뭐 거기까지는 뭐 제가 장담할 수 없지만 지금은 이제 중간 자리잖아요. 고점과 저점에 딱 중간에 위치해 있는 자리에 왔는데 이제 중간점 제로점을 돌파를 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그 탄력으로 조금 더 위로 올라갈 만한 에너지는 충분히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피앤이솔루션 한번 볼게요. 자, 피앤이솔루션도 우리가 익히 이제 알고 있는 2차전지 관련주 중에 하나죠. 주봉의 차트를 먼저 보자면, 자, 이런 저점은 잘 지켜주는 차트의 모양입니다. 그리고 고점으로는 뭐 이렇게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확산되고 있는 그런 모양이죠. 근데 중요한 거는 지지를 해주는 이 하단의 선이 지금 무너지지 않고 있다. 혹은 주봉상 220선 보라색 선을 지지해주고 보라색 선을 지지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방금 봤던 M 플러스와 같은 모양의 차트, 즉, 자, 이 자리가 지지가 늘 되었던 자리, 그 다음에 이 자리가 아래로 하락 하락한 이후로는 저항의 자리였죠. 그리고 난 뒤에 돌파가 나온 첫 번째 주입니다. 이 주봉이니까요. 자, 여기가 월요일, 화요일장입니다. 자, 그러면 최대한 뭐 이렇게 가까운 14,400원, 15,000 이하가 만약에 주어진다면 그때는 좀 매수를 좀 진행을 해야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14,000원에서는 지지와 저항이 늘 일어났던 자리다. 최대한 14,000원에 가까운 자리에서 매매를 하되, 만약에 깨지면 어떻게 돼요? 그럴 일은 뭐 흔하지 않겠지만 만약에 깨진다면은 다시 한번 더 두드리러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역헤드 앤 숄더가 되면서 더 안정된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도 충분히 배제할 수 없다. 시간과의 싸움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만 지금 돌파해냈기 때문에 아래로 떨어질 확률은 좀 적다라고 생각됩니다. 자, 컨센서스를 한번 볼게요. 2천억 정도, 대부분 비슷하네요. 그리고 영업이익률은 40, 80, 110, 170, 220 점점 점점 좋아지는데 주봉을 보니까 왜 여기 고점 찍고 이렇게 떨어졌나요? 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주식이 보통 일반적으로 그냥 무조건 직진, 그냥 캔들이 그냥 계속 이렇게 직진하고 그렇게 가지 않죠. 파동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 파동을 우리가 잘 이해한다면은 이렇게 주봉상 우상향하는, 이렇게 우상향하는 종목들이 대부분 실적들이 매년 매년 증가하는 그런 우량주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체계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하단에서 우리가 공략하는 매매를 해야 되겠죠. 자, 피앤이솔루션도 봤고요. 자, 그리고 에코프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주봉을 한번 가까이 보자면, 자, 이런 모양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매물대라는 거 굉장히 좀 중요하다 저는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에코프로를 자세히 보면요, 주봉을 보면 대충 이제 이런 자리가 늘 매물의 벽의 저항의 자리였고요. 저점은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2007년, 2006년인데, 자, 이때부터 굉장히 치다가 돌파가 나오고 난 뒤에 어떻게 돼요? 다시 내려보지만 이 자리가 지켜주는 그런 자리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 일반적으로 저는 이거를 이제 레벨업 가격, 주가가 레벨업 했다라고 이야기를 저는 하고 있거든요. 이전 과거에 이런 가격은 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만큼 이 종목은 새로운 시대에 간 거고, 그리고 더 시세를 더 많이 낼 수 있고 또 앞으로 또 기대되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주변이 없기 때문에 좀 애매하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해를 해주시고 제 느낌은 잘 전달되었으면 합니다.
자, 주봉입니다. 역시 주봉이고요. 자, 오를 만큼 잘 올랐어요. 오를 때는 멋지게 올랐어요. 여기 보시면 20일 이평선도 20선도 터치하지 않고, 자, 주황색인 10선을 따라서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첫 번째로 한번 깨지죠. 자, 그때부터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늘 이야기하죠. 어떤 특정한 이평선을 따라서 계속 지지를 해주면서 혹은 터치를 하면서 올라가다가 그 특정한 지지선이 이평선이 살짝 깨지고 난 뒤에 다시 올리거나 어떤 그런 상황이 연출되면 그때부터는 추세나 방향 혹은 패턴이 바뀌어질 수 있다. 제가 늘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뭐 저는 봤을 때 95%는 그랬습니다. 거의 95%. 그리고 분봉도 마찬가지고요. 5분봉, 3분봉, 15분봉, 30분봉 다 그랬는데, 여러분도 제가 그런 공통점, 공통 분모를 발견한 거에 대해서 좀 같이 좀 느꼈으면 좋겠는데요. 물론 안 느끼셔도 관계없습니다. 저만 알면 더 좋죠. 네. 자, 이렇게 옆으로 이제 횡보하다가 횡보하는 느낌은 2, 3 천장 만들고요. 그리고 이 자리가 깨지는 순간 어떻게 돼요? 하락이죠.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돌려냈습니다. 네. 여기서 사실 매수하는 것도 사실 쉽진 않습니다. 쉽진 않은데 여기서 곧바로 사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다시 파동을 만들기, 보통 일반적으로 지금 얘는 가파르게 올렸지만 실제로는 파동을 만듭니다. 혹은 이 자리를 중심으로 해서 이런 파동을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바닥에서 크게 더블 바닥 만들었거나 혹은 이평선들이 일봉상, 이평선 일봉상 최소한 60, 120 정도는 충분히 <clears throat> 수렴해서 돌려지는 자리를 공략하자. 그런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좀 지저분한데요. 자, 이거 다 지워볼게요. 그냥 간단하게 이평선만으로도 이 친구의 그 움직임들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파란색 이평선 보이시죠? 이런 파란색 이평선이. 자, 이게 지금 현재 120선인데 이 120선의 저항을 맞고 이 아래에서 계속 움직이죠. 그러다 돌파가 나왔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변곡점입니다. 이 변곡점에서 사실은 여기서 한 번만에 지금 지지하고 올라갔지만 원래는 어떻게 돼요? 아래 위로 왔다 갔다 하다가 어느 순간 되면은 왔다 갔다 하다가 어느 순간 되면 탁 튀어가지고 탕, 탕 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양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일반적으로. 근데 뭐 이 친구는 벌써 이렇게 많이 올렸어요. 지금 현재 보이는 뾰족뾰족한 구간, 매물대라고 느껴지는 어떤 특정한 구간 지금 공략을 한번 어느 정도 올라왔습니다. 자, 3만원 정도까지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고요.
아닌가요? 이 꼭다리를 이야기해야 될까요? 참 애매하네요. 어찌됐든 올라가면서 계속해서 저항을 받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지금 2차전지 관련주들이 지금 탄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충분히 공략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만약에 아까 이야기했지만 좀 헷갈리신다면 뭐 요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라가다가 한번 저항이 되었던 자리, 그 저항이 되었던 자리를 다시 돌파하려는 시도, 그리고 돌파되고 나니까 급등, 1차 상승, 2차 상승, 횡보, 횡보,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리고 올라갈 때 지금 여기서 보시는 거는 15분봉이죠. 15분봉인데 제가 에코프로를 사실은 자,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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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종가에 매수해서 여기서 팔았어요. 그래서 5점 몇 퍼센트 수익 났는데 얘가 또 이렇게 올라갈 줄이야. 네. 또 요거를 봤으면은 좀 매수를 했겠죠. 그렇지만 저는 다른 거를 종목을 또 매수를 하면서 수익을 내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보지 못했습니다. 자, 내일자나 뭐 이번 주는 계속 2차전지 관련주 좀 신경 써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를 때 강하게 돌파, 그리고 난 뒤에 옆으로 횡보. 자, 그럴 때 지지, 그러니까 지지가 아니라 이제 낮은 가격이죠. 가격이 15분봉상 60선을 훼손하지 않고 찍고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 자리가 한 번 더 좀 치다가 60선 근처 온다면은 아, 이게 바닥이 될 수 있구나. 깨지면 어떻게 돼요? 옆으로 길게 횡보 혹은 아래로 가격의 조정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도 있구나. 그렇게 한번 보시고 접근을 한다면은 또 여러분들 가게 그 계좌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에코프로 어디까지 갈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 지금 탄력 받았고, 다만 또 이런 지지선 같은 것들은 그런 것들 보면서 올라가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또 뾰족하게 보이는 자리가 지금 이런 자리죠. 34,800원 정도, 850원 정도니까 그 다음 올라갈 자리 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2차전지 관련주는 오를 때 너무 강하게 오르기 때문에 좀 한번 공략을 하는 것도 단기적인 수익을 내는 데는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이거는 TMI지만 제가 보유하고 있는 미국 지수 어제도 나스닥은 신고가를 경신을 했답니다. 짝짝짝짝. 다우지수도 지금 신고가를 넘어가려고 하고 있고요. 그에 비해서 이제 제가 보유하고 있는 아마존이라든지 엔비디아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은 날라가고 있죠. 참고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까만은 저는 참고로 미국 주식에 굉장히 많은 돈을 투자를 했습니다. 집에 있는 기둥 몇 개를 뽑아서요.
자, 그러면은 포트폴리오 그냥 참고만 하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그냥 그런갑다 하시면 됩니다. 자, 아마존 어제도 2.63% 올랐죠? 자, 요런 모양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clears throat> 자, 이 자리죠. 2000달러 두드리다가 오랫동안 두드리다가 이제 돌파가 나왔습니다. 긴 횡보, 그 다음 에너지 분출, 길게 올라왔다가 옆으로 횡보, 다시 한번 날아가는, 실적이 좋아지면서 날아가는 그런 모양이고요. 그 다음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자, 이런 자리입니다. 자, 예전에 42불 할 때부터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다가 거의 300 찍었습니다. 거의. 그러다가 밑에서 더블 바닥 만들고요. 돌파하는 순간 굉장히 강한 자리. 네, 지금도 홀딩 중이죠. 네, 이렇게 미국 지수가 정말 뭐 천장을 모르고 날아가고 있는데, 저도 이제 그 미국 주식뿐만 아니라 한국 주식도 좋기 때문에 조금 비중을 조금 더 실어가지고 실적이 좋은 그 2차전지라든지 혹은 반도체 이런 쪽으로 대형주 위주로 좀 중기적으로 끌고 가는 종목을 좀 선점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동동이 형아였습니다.